네, 법화경 8대 비유 68쪽 펴세요. 거기 보면 이제 중간에 <clears throat> 비유하면 훌륭한 의사의 비유 나옵니다. 거기서부터 그 이제 72쪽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나모 사따르마 분다리카 수트라, 나모 사따르마 분다리카 수트라, 나모 사따르마 분다리카 수트라. 비유하면 어떤 의사 총명하여 모든 의약 통달해서 약의 처방 숙련되어 여러 병을 치료했다. 의사에게 많은 아들 있었으니 열스물 100명이나 되었는데 그 의사가 볼 일 있어 멀리 다른 나라 간 뒤 여러 아들 잘못하여 독약 먹고 독 깊어져 정신없고 어지러워 땅에 쓰러졌느니라. 바로 이때 아버지가 돌아오니 아들들이 독약 먹고 혹은 본심 잃었거나 혹은 아직 본심만은 잃지 않은 아이들도 있었노라. 멀리서 아버지가 오는 것을 보고 모두 반가워서 절을 하고 꿇어 앉아 문안하고 말하기를 저희들이 어리석어 독약 잘못 마셨나니 저희들을 구원하사 목숨 살려주옵소서. 아버지는 아들들이 고통받고 있음 보고 여러 가지 처방으로 품질 좋은 약초로서 향과 맛을 다 갖추어 구해다가 방아 찍고 채로 쳐서 아들에게 먹이면서 말하기를 이 훌륭한 조제약은 향과 맛을 모두 갖춘 것이므로 너희들이 먹게 되면 그 고통이 빨리 낫고 또다시는 다른 병에 걸리지 않으리라 하시었다. 그 가운데 본심 잃지 않은 이는 처방약의 빛과 향이 갖추어져 있음 보고 좋아하며 바로 먹고 나았노라. 본심 잃은 이는 비록 아버지가 오신 것을 기뻐하며 문안하고 병치료를 원했지만 주는 약을 먹으려고 안 했으니 왜냐하면 독기운이 깊이 퍼져 그 본심을 잃었기에 이와 같이 좋은 빛과 향을 갖춘 처방약을 좋지 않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바로 그때 아버지는 생각하길 가엾구나. 자식들이 독약 중독으로 인해 그 마음이 뒤집혀서 비록 나를 보고 기뻐 치료받길 원하고도 이와 같은 좋은 약을 안 먹으니 이제 내가 방편 써서 이 약 먹게 하겠노라. 그리고는 이와 같이 말하셨다. 너희들은 분명하게 알지어다. 내가 늙고 쇠약하여 죽을 때가 가까워서 처방약을 여기에다 남겨두니 이것 먹고 혹시 차도 없을 것을 걱정하지 말지어다. 이와 같이 일러두고 다시 다른 나라 가서 사람 보내 말하기를 너희들의 아버지가 이미 벌써 죽었노라 하였노라. 이때 여러 아들들이 아버지가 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 듣고 슬퍼하며 생각하길 아버지가 계신다면 우리들을 불쌍하게 여기시어 사랑하고 구원하여 주시련만 이제 우리 버리시고 타국에서 세상 떠나가셨으니 우리들은 외롭구나. 다시 믿고 의지할 데 없어졌다 하며 항상 슬픈 생각 품고 살다 어느 순간 정신들어 처방약의 빛과 향과 맛이 좋은 것을 알고 그 약 찾아 먹고 나니 독약 기운 없어지고 병이 모두 나았노라. 그 아버지 아이들이 약을 먹고 나았다는 소식 듣고 되돌아와 이들에게 나타난 과 같으니라. 선남자여, 그대들의 생각은 어떠하냐? 어떤 사람이 의사가 거짓말을 하였다고 말할 수가 있겠느냐? 그러하지 않습니다. 세존이여, 부처님이 말하셨다. 나도 또한 이와 같다. 성불한 지 한량없는 세월 이미 지났지만 중생들을 위하여서 방편으로 열반든다 설했나니 어느 누가 여법하게 말한나 허망한 말 하였다고 나무랄 수 있겠는가. 네, 이제 법화경 8대 비유도 이제 거진 끝나갑니다. 다음 달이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이번 달에 이제 양의 훌륭한 의사의 비유다 해가지고 부처님은 의사 중에도 의사, 의왕과 같다. 이렇게 경전에 보면 나와요. 대의왕, 큰 의사의 왕이다. 요새 말로 하면 왕의사다 이거예요. <laughs> 최고의 의사다. 그래가지고 우리한테 처방약을, 처방전을 다 지어서 주셨는데 우리가 안 먹는 거예요. 왜? 맛있는 거 찾아다니고 재밌는 거 찾아다니고 뭐 짜릿한 거 찾아다니고 이러느라고 바빠서 약 먹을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세알의 약을 주셨다 그랬죠? 세알의 약. 부처님이 주신 약이 세알의 약이에요. 이 다음에 미륵 부처님이 오셔도 삼전 법륜을 굴려서 모든 중생을 다 제도한다 하셨는데 삼전 법륜이라는 게 바로 세알의 약입니다. 첫째가 무슨 환이에요? 아바타 환 이거예요. 둘째 약은 바라밀 환, 셋째 약은 행불 환, 이게 세알의 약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도 세알의 약을 설하셨고 이 다음에 오실 미륵 부처님도 세알의 약으로 중생들을 다 제도시키는 겁니다. 그 월호 스님도 세알의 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알의 약 가는 데마다 제가 아바타 환, 바라밀 환, 명상, 아바타 명상, 바라밀 명상, 행불 명상 설하고 다녀도 먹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냥 아 재밌네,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지, 생활에서 앉으나서나 오나가나 마하반야 바라밀을 염하다가 번뇌가 오거나 고통이 밀려오면 얼른 아바타로 관찰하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이게 바로 세알의 약인데 실제로 먹는 사람은 얼마 없죠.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바타로 따라보세요. 아바타로 분리하고 바라밀로 전환하여 행불로 함께 나누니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이게 세알의 약이에요. 아바타환은 분리하는 효과가 있어요. 약효가 분리예요. 분리제예요. 고통과 번뇌와 재난으로부터 나를 분리해 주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뭐. 고통으로부터 분리, 번뇌로부터 분리, 재난으로부터 분리 해주는 분리제예요. 아바타환이. 그러니까 나의 고통이 아니라 누구의 고통? 아바타의 고통. 나의 번뇌가 아니라 누구의 번뇌? 아바타의 번뇌. 나의 재난이 아니라 누구의 재난? 아바타의 재난. 이 벌써 이것만 해도 몸과 마음 아바타라고 관찰하고 모든 고통 벗어났다. 반야심경 첫 대목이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분리만 해놓고 있으면 안 되고 전환을 해야 돼요. 바라밀환이에요. 그거는. 바라밀환은 전환제예요. 바라밀로 전환하여. 전환이 뭐냐? 지금까지 몸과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고 살았으니까 몸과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면 허망하기 짝이 없죠. 몸뚱이는 생로병사하고 마음은 생주이멸하고 우주는 성주괴공하는데 그 어디에 실체가 없는데 유명무실하죠 다.
그러니까 허망하기 짝이 없어요. 그러니까 허망이거나 염세주의거나 이리 떨어지게 돼요. 몸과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면 결국은. 몸과 마음은 내가 아니라 나의 뭐다? 아바타. 진짜 나는 뭐가 진짜 나다? 관찰자. 관찰자는 관찰자가 진짜 나예요. 그렇다고 관찰자가 또 몸과 마음처럼 무슨 실체가 있는 게 아니라 관찰이 관찰자예요. 공한 거예요, 관찰자. 그 관찰자는 실지실견. 금강경에 나오죠. 여래 실지실견. 여래는 모두 알고 모두 보신다. 실자가 모두 실자예요. 실지, 모두 알고 실견, 모두 보신다. 이게 바로 관찰자의 효능입니다. 그래서 관찰자로 전환해서 행불로 함께 나누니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이게 바로 세알의 약이죠. 이거를 지금 월호스님이 줄 때 빨리 받아 먹어야지 56억 7천만 년을 기다렸다가 <laughs> 나중에 미륵부처님 오시면은 미륵부처님 뭐가 좀 <laughs> 색다른 게 있으려나 기대하지 마세요. 미륵부처님 와서 삼전법륜 굴리시는데 초전, 중전, 후전, 이게 삼전법륜이에요. 초전, 후전, 삼전. 초전법륜 때 하시는 말씀이 아바타 명상이고, 중전법륜 때 바라밀 명상이고, 명상, 삼전법륜 때 행불 명상을 굴리시는 거예요. 행불환, 바라밀환, 아바타환. 그러니까 지금 줄 때 받아 먹는 게 현명할까요? 56억 7천만 년 동안 눈물을 뽑고 세세생생 윤회하다가 받아먹는 게 지혜로울까요? 금생에 <laughs> 금생에 이 일을 해결해야 돼요. 금생에 아라한과를 얻으면 최고고, 아니면 최소한 수다원과는 얻어야 돼요. 그래야 윤회에서 일곱생 안에 벗어납니다. 근데 부처님께서 이렇게 약을 주셔도 약을 아무리 월호 스님이 강조해도 안 먹다가 이제 월호 스님 죽어버렸어요. 죽으니까 이제 막 추모제, 뭐 추모 방송 막 이런 게 나와. 근데 보니까 아, 참 맞아. 월호 스님이 저거 하라 그랬지. 야, 그래 맞아. 저거 해야지 하고 죽어버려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laughs> 살아있을 때는 뭐, 아예 뭐 오늘 안 되면 다음 주, 다음 달, 다음 달 안 되면 내년 이러고 이제 미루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죽었다고 하니까 월호 스님 죽었어? 월호 스님 무슨 말 했지? 아, 맞다. 세아리 얘기했지? 그거 지금이라도 해야 되겠다. 이런다는 소리예요, 이게 지금. 부처님도 역시 부처님 계실 때는 뭐 딴짓거리 하다가 부처님이 이제 타국에 가서 죽었다고 소문을 보내니까 그때서야 부처님 돌아가셨어? 그러면 이제 의지처가 없네? 그 부처님 뭐 어떻게 하라 그랬지? 아 맞아. 세 알의 약 먹으라 그랬구나. 야 먹자. 하고 이렇게 그때서야 정신 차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laughs> 죽었다고 소문냈다 이 소리예요. 죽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거예요. 그 부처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돌아가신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추모를 하는 거예요. 막 사람들 희한한 심리가 있죠. 죽어야 이제 기억을 해. <laughs> 죽어야 막 추모를 하고 죽고 난 다음에 아 그분이 무슨 가르침을 설했지 하고 더 그냥 막 안타까워하고 그런 그 성향이 있기 때문에 부처님도 역시 그 방법을 써먹은 거죠. 그래 부처님이 우리 불기가 올해 몇 년이죠? 2567년. 내가 불기를 내가 안 잊어버린다 그랬죠. 나이 드니까 이제 뭐 숫자 뭐 어제 일도 기억 안 나. 불기는 좀 잘 기억해요. 왜냐? 제 나이랑 같이 가요. 67세야 벌써. 2567년. 그 뒤가 내 나이야. 근데 이제 올해부터 만으로 친다 그러대. 그럼 거기서 한두 살 깎이겠지? 만으로 안 치면 그 나이예요. 불기 2567년이에요 지금. 월호스님 67세. 만 65세. 두 살이나 젊어졌어요 올해. 젊어 보이지 않아요? <laughs> 만으로 치니까 두 살이 깎아져 버려요. 생일이 또 늦으니까. 어쨌든 2567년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부처님께서 입적 열반에 드신 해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BC 그러니까 서력기원 544년에 입적하셨어요, 부처님이. 그러니까 544년을 지금 서기 몇 년이에요? 2524년인가 올해가? 3년이죠. 거기다가 544년을 더한 거예요. 그게 불기예요. 544년에다가 서기를 더해요. 2000, 헷갈린다. 2023년을 544를 더하면 2567년이 되는 거예요. 계산이 잘 안 되죠. <laughs> 그럼 부처님 서기는 예수님 탄생한 해를 기준으로 잡았거든요. 근데 왜 불기는 부처님 돌아가신 해를 기준으로 잡았을까? 이거 생각해 봐야 돼요. 부처님 돌아가신 해에서 80년을 빼야 태어나신 해거든요. 80세에 돌아가셨으니까.
왜 그랬을까? 부처님이 몸뚱이가 아바타가 사라지고 법신불로 돌아간 날인 거예요. 진정한 붓다로 태어난 날인 거예요. 그날이. 돌아가신 날이. 몸과 마음은 아바타예요. 관찰자가 진짜다. 몸은 죽었지만 몸이 죽어서 관찰자로 돌아간 날. 다시 말해서 몸뚱이는 화신불, 아바타고 법신불, 진짜 부처는 관찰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부처로 다시 태어난 날이 지금으로부터 2567년 전이다, 이 소리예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태어남을 기준으로 잡지 않고 돌아가신 해를 기준으로 잡았다 이거예요. 그건 왜냐? 몸뚱이가 죽어야 진짜 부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살아생전에 깨달음을 얻은 것은 닙바나라 그래요. 니르바나, 열반을 얻었다. 돌아가신 다음에 돌아가신 날 뭐를 얻었냐면 빠리 닙바나를 얻었다 그래요. 반열반. 빠리 닙바나라는 말이 진정한 열반이라 이 소리예요. 빠리라는 말이 진정한이라는 빨리어 산스크리트어예요. 그래서 이 육신이 죽은 날이 진정한 열반으로 돌아간 날이다 이 소리예요. 왜? 육신이 있으면 고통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육신이 있으면 반드시 고통이 있게 돼 있어요. 늙고 병들고 죽음 고통이죠. 뭐 다치고 뭐. 응? 그래서 또 밥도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몸뚱이가 없는 게 이게 진정한 행복인 거예요. 마음도 없는 게 진정한 행복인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 몸과 마음을 아바타로 관찰해야 이게 연습이 돼요. 그래서 죽을 때 같이 죽어버려요. 완전히 사라지는데 살아있을 때 이 몸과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고 살면은 죽어서 여전히 육신은 사라져도 보고 듣는 내가 있다니까요. 여전히 마음이 남아가지고 천도제도 하고 뭐 아이고 다리 아파. 응? 어떤 영가 사람이 죽었는데 죽은 지 몇십 년이 지났어. 몇십 년이 지났는데 아들 며느리 꿈에 나타나가지고 다리 아파 죽겠어. 다리 아파 죽겠어. 싫어요 이거. 아니 죽은 지 벌써 몇십 년이 지났는데 뭘 또 다리 아파 죽겠어. 그 귀신들도 아파 죽겠어 이래요. 이미 죽었는데 뭘 또 죽어. <laughs> 다리 아파 죽겠어. 그래서 그게 이제 아들 며느리 꿈에 동시에 여러 번 나타나니까 이건 뭐 이상하다. 처음엔 무시했죠 그냥. 이상하다 해서 무덤을 파봤더니 저 한참 떨어진 아카시아 나무 뿌리가 그리 스멀스멀 지하로 가서 그 뼈만 남은 다리를 감싸고 있는 거예요. 뼈를, 무릎팍을. 그래가지고 다리 아파 죽겠네. 예. 안 죽는다니까요. 안 죽어서 문제예요. 이게 죽어야 되는데. 진짜 죽어야 되는데 안 죽는 거예요. 죽어도 안 죽어요. 절대 안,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죽을까 봐. 절대 안 죽어요. <laughs> 몸만 사라지는 거예요. 몸뚱이만 사라졌다가 또 새로 몸 받아요. 계속. 그게 환생이고 윤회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죽으면 끝장일까 봐. 끝일까 봐 두려워하는데 따라보세요. 이건 꿈이야. 이건 아바타야. 절대 안 죽어. <laughs> 이렇게 마음먹으면 죽음이 별로 두려워지지 않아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진짜 두려워할 건 뭐예요? 태어남이에요. <laughs> 태어나면서부터 생로병사의 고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두려워할 건 태어남이고 죽으면 오히려 홀가분한 거예요. 아이고 잘 죽었다. 아이고 고생 꽤나 하더니 가는구나. 이걸로 실험 실습, 체험학습 잘하다 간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올바른, 그게 올바른 안목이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전도몽상이에요. 그거를 거꾸로 된 꿈 같은 생각이다. 이 전도몽상을 멀리 멀리 떠나야 돼요. 진짜 두려운 건 뭐다? 태어남이에요. 죽음은 오히려 살아있을 때 복닦이 도닦이를 한 사람은 죽음이 축복이고, 살아있을 때 도닦이 복닦이 안 한 사람은 죽음은 재앙이고, 그건 이제 살아있을 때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 제가 잘 빠진 게 봤다 그랬죠? 태극당 앞에서. 여기 가면 태극당 사거리 있잖아요. 하루는 공양하고 저 장충공원에 포행하러 그쪽으로 쓱 갔는데 잘 빠진 개가 있어요. 쫙 그 뭐 진돗개나 풍산개 같은 개인데 등치 좋아. 털이 하얗고 몸매가 쫙 빠졌어. 보는 사람마다 나뿐 아니라 다 감탄했어요. 아, 잘 빠졌다. 개가 오 이렇게 잘 빠졌어. 나도 보고 감탄했어. 오, 잘 빠졌네. 그러니까 유심히 봤더니 저 새끼 이제 전생에 인간이야. 전생에 인간인데 관심사가 오로지 자신의 건강과 몸매 가꾸기에만 평생을. <laughs> <laughs> 매진하다 죽은 인간이야. 그래서 몸매는 기가 막히게 받은 거예요. 개로 태어났지 그 대신. 야, 참. <laughs> 그래서 맛있는 거, 뭐 재밌는 거만 찾아다니는데 탐닉하거나 짜릿한 거 막 탐닉하거나 자신과 자신의 가족만을 위해서 살거나 이거 다 내 생의 축생입니다. 개나 돼지로 태어나요. 네. 복닦기 도닦기를 해야 인간, 그것도 유복한 인간 또는 천상에 갈 수가 있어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방편으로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법을 설하신다. 그 다음에 한 대목만 더 할까요? 사자좌의 앉게되리 8번. 사자좌의 앉게되리부터 그 다음 페이지 76쪽 끊어지지 않게 하겠나이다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때에 자재하신 신통력과 위덕 갖춘 보현보살 한량없고 셀 수 없이 많은 보살 마하살과 더불어서 동방으로부터 오니 지나가는 국토마다 모두 크게 진동하고 보배 연꽃 비오듯이 내리며 한량없는 백천만억 풍악들이 울렸으며 또한 많은 천신들과 용과야차 건달바수라 긴나라 마후라가 인비인 등 대중에게 둘러싸여 신통력과 위덕 각각 나타내며 사바세계 영축산에 이르러서 석가모니 부처님께 머리 숙여 예배하고 오른방향 7바퀴 돌고 나서 부처님께 여쭈었다. 만일 이 경 받아지녀 읽고 외고 올바르게 생각하고 경에 이해하여 설한 대로 수행하면 그 사람은 보현보살행을 따라 한량없이 많은 여러 부처님의 처소에서 성근 깊이 심음이요 여래께서 자비로운 손으로서 그의 머리 어루만져 주시는 줄 알아야 하나이다. 다만 오직 이 경전을 옮겨 쓰는 것으로도 그 사람은 죽고 나서 84,000 천사들이 온갖 기악 연주하며 영접하고 그 사람은 보관 쓴 채 천사들과 즐기면서 놀고 있을 것이거늘 하물며 받아지녀 읽고 외고 올바르게 생각하고 경의 뜻을 이해하며 설한대로 수행함은 말할 것이 있나이까. 어떤 사람이 경전을 받아지녀 읽고 외고 경의 뜻을 이해하면 그 사람은 1,000명의 수천임이 손을 주어 두려웁지 않게 하고 악한 갈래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심으로 도솔천의 미륵보살 계신 곳에 태어나게 되오리다.
미륵보살 32상 잘 갖추고 많은 여러 대보살로 둘러싸여 백천만억 천녀들과 권속들을 거느리고 있는 데서 이 사람은 태어나게 되오리다. 이와 같은 큰 공덕과 이익들이 있으므로 지혜로운 사람들은 일심으로 이 경전을 받아지녀 읽고 외고 올바르게 생각하여 설한대로 수행해야 하오리다. 세존이여, 제가 이제 신통력을 가지고서 이 경전을 수호하여 여래께서 멸도한 후 사바세계 두루 널리 유포하여 끊어지지 않게 하겠나이다. 다행이다. 아, 축생으로 태어날 수도 있었는데 여러분 여기 와서 이 경전을 읽고 외고 공부한 공덕으로 다음 생에 어디 태어난다? 도솔천. 미륵보살 계신 도솔천에 태어난다는 거예요. 야, 또 만나야 되나 우리? <laughs> 도솔천에서 우리 또 만나는 거예요. 왜? 개나 돼지가 여기서 지금 이거 읽을 수 있어요? 이거 공부할 수 있어요? 이거 실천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축생으로 태어나면 아무리 공덕을 지어도 수다원과를 못 얻어요. 그게 결정적인 문제라. 뭐 축생으로 태어나도 행복할 수는 있어요. 저 재벌집에 아주 사랑받는 개로 태어나가지고 뭐 인간보다 더 호사스럽게 뭐 <laughs> 진짜 어떤 개는 어떤 사람이 부자인데 죽을 때 가족이 없어가지고 자기 유산을 개한테 물려줬어요. 변호사한테 공증을 해서. 그래가지고 이 개는 진짜 최고의 차를 타고 다니고 최고의 집에서 최고의 음식만을 먹고 최고의 옷을 입으면서 쾌적하기 짝이 없는 상태로 살고 있어요. 근데 그 개가 나을까? 인간이 나을까? 예. 여러분들은 이경전을 만나서 읽고 외고 또 공부하고 있으니까 최소한 어디는 확보해뒀어? 도솔천 확보해. 내 생에 도솔천이에요. 예. 다행이죠. 천만 다행이다. 우리 또 만나야 되네, 거기서. 나도 그리 갈 예정이니까. <laughs> 그래서 하여튼 좋은 인연입니다. 이번에 이제 여기까지 했고 다음 달에는 이제 끝이 납니다. 법화경 8대 비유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어요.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그래서 새로운 더 훨씬 좋은 프로그램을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어쨌든 뭐 하던 거는 꾸준히 또 이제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합장하시고. <clears throat> 아바타로 분리하고 바라밀로 전환하여 행불로 함께 나누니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이 해탈을 56억 7천만 년 후가 아니라 금생에 성취하기를. 마하반야바라밀.